표정 왜 그래?
이 카메라 챙길 때가 아니고, 어? 핫팩을 챙겼어야지.
카메라를 챙겼어야지. 핫팩 챙겼었을 왜 핫팩 안 챙겼어?
아, 나는 티켓 챙기려. 코 닦을 휴지 챙기려.
나도야. 충전기 챙기느라, 정리하느냐. 정리도 싹 다 했고.
아, 나는 막, 막 우리 코 닦아야 되니까 휴지도 챙.
휴지 있거든 이미?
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.
그러니까 줄,
티켓도, 아, 이 티켓 저 티켓 이거 챙겨놔라면 이러는데 한강대 음, 카메라 챙겨야지.
Information zum Eurocity nach
챙겨야지.
줄 챙기고 줄 다 챙기고.
Domodossola, Milano Centrale, Abfahrt zwanzig Uhr null fünf.
내 택시다 이러고 막 카메라 챙기고 있고 나 너무 좋아.
Sieben Wagen in den Sektoren A, B und C verkehren nur bis Domodossola.
아, 티켓 챙겨야 돼.
Bitte Anschriften am Zug beachten.
코 닦을 휴지 챙겨야 돼.
<laughs> 내가 챙긴 게 얼마나 많은지 알아?
Informazione
몰라.
나도 몰라. 못 챙겼는지 제가.
그래.
<laughs> 그러니까 차 핫팩을 챙겼었어야지.
핫팩 챙겼어야지.
말했어 나한테? 난 까먹은 거고 아예 기억이 안 났었었고.
짜증나.
Osservare le indicazioni sulle carrozze.
아침에
This is an announcement about the Euro
어, 재촉해야지. 그럼 늦었는데 어떡해.
Milano Centrale departure at eight zero five.
그래놓고 어 조식 맛있는데 늦게 갈까?
Seven coaches in sectors A, B and C will only
자주 갈까?
지금 여기 다 녹화되고 있어.
내가 그랬다고.
Domodossola. Please pay
왜 그러는
내가 언제?
attention to indications on coaches.
거야? 아까 말했잖아. 밥 먹자. 우리 그냥 여덟 시 오 분 차 탈까? 뭔 소리야? 음, 조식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아서. 뭔 소리야? 나 배불러. 뭔 소리야?
두시 또 내가 퍼온 거 다 먹고.
뭔 소리야? 같이 먹자고 그래가지고 챙겨와서 내 베이컨 하나도 안 떴는데 뭔 소리야?
다른 것도 다 먹었잖아. 또 퍼오자마자 새 걸로 다 먹고. 그랬어 안 그랬어?
뭘 다 먹어?
그랬어 안 그랬어?
내가 뭘 다 먹어?
그래서
내가 먹어봤자 뭐 한, 한 줄을 먹기나 해.
한 줄은 넘게 먹었거든.
뭘 한 줄을 넘게 먹어.
<laughs>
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쪼대꾸알!